그럼 요게 이 포천 대진대 금호어울림, 이게 그 입주가 언제예요, 시기가?
네네. 이천이십삼 년도입니다.
예, 이천이십삼 년도. 예, 저희가 지금 아까 서울에서 올 때 그 고속도로를 이용을 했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이게 지금 여기 아까 선단 티지인가요?
예, 선단 아이씨입니다. 예.
이게 몇 분 정도 걸려요, 거리가?
차로는 여기가 뭐 십 분 거리 이내로 들어갈 수 있는.
십 분 거리로.
네네네.
그렇다면 여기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에 입주를 하고, 그다음에 이 대진지역 칠 호선 연장, 이게 지금 도봉산역인가 장암역까지가 돼 있잖아요.
네네. 네네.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게 언제 개통되는지.
이천이십팔 년도 개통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개통이
이천이십팔 년도 개통입니다.
이천이십팔, 저희가 입주를 하고 오 년 뒤에.
네. 예, 오 년 뒤에. 네.
아, 그, 그리고 이 대진대역이 개통이 됐을 때 저희가 이거 그 입주가 이천이십삼 년이고 저희가 민간임대잖아요.
네. 네.
팔 년간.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팔 년째가 이천삼십일 년인가요?
이천삼십일 년입니다.
자, 저 궁금한 게 그때 돼서 더 살고 싶다.
예. 네.
그러면은 분양가가 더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거네요.
예. 지금 우리가 팔 년이 만기가 됐을 때 최초 분양가로 분양 전환을 하는 건데, 그때 선택을 하는 겁니다.
예. 예.
소유권 이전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들어간 보증금만 받고 나갈 것이냐, 그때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예. 예. 두, 두 가, 두 가지네요.
예.
그러면은 첫 번째, 제가 만약에 이거를 더 살고 싶다.
네.
그러면 그때 최초 분양가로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네. 소유권 이전을 해가는 것이고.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천이십 년 현재 분양한 가-, 가격과 향후에 물론 지하철역이 이천이십팔 년 들어온다면 당연히 입주자 가치 올라가잖아요.
네. 네. 네네. 저희들은 이게 초역세권 아파트이기 때문에 도보로 십 분 거리에, 어, 전철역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프리미엄이 뭐 최하 일억에서 이억 정도 그 정도는 보고 있는 향후 높은 프리미엄을 기대할 수 있는 아파트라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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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지금 현재 지하철역 개통되기 전이기 때문에 현재 가치보다 향후에 더 높을 수가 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또 두 번째로는 제가 여기서 이제 팔 년 뒤에 이천삼십일 년도에 어, 제가 나오겠다.
네. 네. 네.
그러면은 제가 냈던 보증금은 나오는 거네요.
보증금만 받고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리스크가 전혀 없는 거죠.
아, 이게 상당히 민간 분양이 아니고 임대다 보니까 상당히 조건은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아,
그리고 포천에서는 이런 엘에이치에서 하는 공공임대는 공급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런 민간 금호에서 하는 민간임대 아파트는 최초에 지금 공급되는 거기 때문에 선택 여지가 상당히 많은 그런 상품입니다.
네. 네. 그래서 요즘 뭐 규제가 많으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일 가구, 이 주택, 삼 주택, 삼 주택 같은 경우는 취등록세가 올라가고, 그러니까 취등록세 전혀 없고.
예, 예, 예. 그렇죠. 이거는 취득세, 취등록세, 보유세, 종합소득세 모두 무관합니다. 이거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기, 일단 그리고 편의시설.
네.
편의시설은 가까운 데가 어디 있을까요?
편의시설은 일단은 이마트가 바로 현장 주변에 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옆에는 또 씨지브이 상영관이 또 준-, 저기 개, 개점을 했고, 그 다음에 초등학교는 도보로 현장에서 갈 수 있는 도보로 선단초등학교가 위치되어 있고, 예, 예.
음, 아, 도보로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종합대학인 대진대학교가 또 위치되어 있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대진대학교 학생들 임대.
학생들 임대 수요가 엄청 많습니다, 여기에.
음,
예, 여기에 빌라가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대진대학교 학생들 임대 수요층입니다.
예.
네.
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게 최초로 들어오면 아무래도 수요는 완벽하네요.
네. 그렇죠. 임대 수요는 뭐 무궁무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개인들도 살 수 있고 법인들도 구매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법인도 구매할 수 있고 개인도 구매할 수 있고,
개인당 살 수 있는 거는
개인당은 명의당 한 구좌고요.
예, 예.
법인은 그, 예, 계좌 그, 어, 수량이 제한이 없고, 예, 그렇게 돼 있습니다.
다구좌로. 예, 예. 예, 여러분 지금 보셨지만 제가 저희가 생각하는 건 요 대진대역 칠 호선 연장인데 이게 큰 핵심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금이 없다는 거, 취등록세 없고 재산세 없고 보유세 없고.
네. 예.
네, 포천 대진대역 금호어울림 현장에서 알려드립니다. 네, 이사님, 저희가 모델하우스 갔다가 여기가 지금 저희 현장인데 저희 대진대역 금호어울림 그 들어서는 입지가 바로 저긴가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바로 여기 현장입니다. 여기 펜스 쳐져 있는 대로 해서 저쪽 뒤편 블록까지 만 이백 평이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어, 열여섯 개 동으로 칠백일 세대가 들어올 예정이고, 평수는 십구 평, 이십오 평, 삼십일 평 세 가지 타입으로 열여섯 개 동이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부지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 지금 왕복 사 차선, 사 차선이 대진대역 들어가는 입구죠.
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그 대진대역 칠 호선, 그게 어느 쪽이죠?
네. 저기 지금 현판 보이는데 그 바로 그 주변이기 때문에 바로 도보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할 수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칠 호선, 아까 이천이십,
네. 삼 년도. 아니, 우리가 입주가 이천이십삼 년도고 개통은 이십팔 년도입니다.
아, 예. 이십팔 년도.
예.
네, 여러분 말씀 그대로 현장에 나와보니까 대진대역과 대진대역이 들어서는 입지, 지하철역과 저희 그 단지가 들어서는데 바로 가깝다는 거. 네, 그 요게 저희 대진대역, 그 저희가 요게 사거리에 나와 있는데 그 칠 호선, 칠 호선 대진대역이 들어올 자리, 요 입지죠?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예, 칠 호선 들어올 자리는 요 횡단보도를 기점으로 해서 좌우로다가 요 네 군데가 뚫리기 때문에 여기서 저희 아파트까지는 도보로 십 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바로 그냥 출구 나오자마자 바로 그 앞에까지.
예, 나오자마자 바로 있는, 예, 현장에 있는 겁니다.
예.
네.
지금은 요 대진대역이 지금 상징물이잖아요, 여기.
아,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요 앞에 아까 저희가 요 도로에 보니까 지금 그 차량들이 많아요.
네. 네네.
이게 원래 이 포천 가기 위한 메인 도로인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이게 사십삼 번 국도로 메인 도로인데 지금, 어, 포천 구리강 고속도로가 또 신규로 개, 개통이 돼가지고 교통량이 이제 분산돼가지고 지금은 통행량이 그때보다는 좀 많이 순환이 잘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예, 예. 네. 어, 근데 지금도 차량이 많아요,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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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당히 가시성이 좋은 입지이고, 그렇기 때문에 칠 호선이 들어오고, 그리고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그 이 칠 호선 자체가 서울 강남을 이제 순환하는 연장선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그 일반 서울 교외선과는 달리 아무래도 좀 핵심적인 노선이다.
네네. 예, 예, 예.
그리고 대진대역 금호 어울림조차 향후에 입지적 가치는 높다.
네. 야, 당연하죠. 예.
네, 대진대역 저희 현장에서 전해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